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대명석곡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세 번째로 올린 영상이 아마 대명석곡 영상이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화질도 굉장히 좋지 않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실까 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굉장히 높게 나오고 댓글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명석곡 소식과 함께 조금 자세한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제가 대명석곡의 소식을 전해드릴 것은요, 바로 꽃대예요. 제가 첫 번째 대명석곡 영상에서 꽃대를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일단 꽃대를 먼저 한번 보시고 계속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꽃대예요. 이렇게 꽃대가 두 개가 올라왔어요. 이거는 지금 제가 이파리를 잡고 있는데 여기 좀 가려져 있어요. 작년에 나온 그 새로운 대공이 이렇게 빵빵하게 자라 있는데 거기서 이제 화분화를 일으켜서 이렇게 꽃대를 하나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도 꽃대가 하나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꽃대가 하나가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얘는 꽃대가 이제 슬슬 벌어지면서 이렇게 꽃망울이 안에서 좁쌀처럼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얘도 지금 대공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굵은 대공입니다. 이것도 작년에 나온 신화가 이제 가을 햇빛을 많이 받고 이렇게 꽃대를 올려준 거예요. 근데 참 덩치치고 꽃대가 총 두 촉에서 올라오고 합계로는 3개가 올라왔는데요. 굉장히 좀 저조한 성적 같습니다. 제가 얘를 키우면서 꽃은 제가 실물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얘가 워낙 덩치가 많이 커가지고 제가 본가에 있을 때는 이거를 직접 베란다에 키우지 못하고 할머니 집에다가 맡겨놨었는데요. 그래서 그때도 꽃대가 올라왔었어요. 작년, 그러니까 이맘때쯤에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었는데 지금 말라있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말라있습니다. 여기저기 보면 작년에 꽃을 피우지 못하고 말라버린 꽃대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대명석곡의 꽃대가 마르는 것은 일단 환경이 바뀌어서 그래요. 이거를 작년 홍천 할머니 집에서 키웠는데 베란다가 너무 추워서 꽃눈 분화엔 성공을 했지만 이게 왠지 꽃대가 얼어버릴 것 같아갖고 할머니가 이거를 실내로 옮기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꽃대는 생겼는데 굉장히 따뜻한 실내로 옮기다 보니까 이렇게 꽃대가 더 이상 크지 못하고 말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아마 지금 대명석곡이 꽃대를 많이 내주기 시작할 거예요. 특히 요즘이 아니고 올 겨울은 굉장히 춥지가 않고 따뜻해가지고 이렇게 금방 꽃대가 올라온 대명석곡들이 많을 텐데요. 꽃대가 혹시 추워서 잘 안 자랄까 싶어서 실내로 들이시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베란다에서 사계절 키우시면 됩니다. 이 대명석곡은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가을 햇빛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봄에 신화를 올리고 그게 이제 가을까지 이렇게 통통하게 잘 자라는데요. 이것도 작년에 자란 신화인데 얘는 꽃대가 없습니다. 조금 크기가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대명석곡이 꽃을 보려면 이렇게 튼실한 벌브를 봄에 받아야 되고요. 한여름을 제외한 1년 내내 햇빛이 많은 곳에서 키우시면 좋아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도 가장 빛이 좋은 곳에 두시거나 아니면 실외, 그러니까 야외에다가 놓고 한여름 햇빛만 조금 차광을 해주시면서 그렇게 강한 빛으로 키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 햇빛을 많이 받으면 얘가 꽃눈 분화를 잘 준비를 하고요. 초겨울이 됐을 때 이제 꽃을 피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겨울에, 한겨울에 이제 꽃대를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꽃대 두 개가 조금씩 자라고 있는데요. 이게 한두 달에 걸쳐서 쭉 자라줄 거예요. 그 다음에 2월에서 3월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조금 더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꽃대가 올라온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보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대명석곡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그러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은 긴기아난을 키우고 있지는 않은데 이것도 요즘에 상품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 키우시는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대명석곡은 호주에서 넘어온 난초인데요. 긴기아난도 비슷해요. 걔도 호주 출신이고 생긴 것도 대명석곡이랑 비슷한데 약간 대공이 얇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육 환경은 비슷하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긴기아난도 이렇게 같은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 이쁜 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대명석곡 향기가 너무 좋은데 항상 난원이나 이렇게 다른 곳에 가서 맡아만 봤는데 올해 드디어 이렇게 제가 키운 대명석곡에서 직접 향기를 맡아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키운 대왕 대명석곡 한번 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If it's love that you need, you can't take it from me. 'Cause I'm the one who's giving it up.